추일서정 일. 김광균. 가을풀 길길이 누운 언덕 위에 소월은 무명옷을 입고 서 있다. 남시의 십년을 떨치고 일어나 흰구름 오가는 망망한 남쪽 바라다보며 원망에 서린 두 눈에 눈물이 고이어 있다. 꿈을 깨고 일어나 창문을 여니 창밖에는 가을이 와 있었다. 돌담 위에 서린 안개 속에 가지마다 휘어진 감들이 보인다. 팔, 구월에 달려 있던 청시들 알알이 등불을 켜고 감나무는 절반이 가을 하늘에 잠기어 있다. 아, 어느 보이지 않는 손이 열매를 맺게 하고 조용히 지상을 지나간 것일까? 어둡고 지루한 겨울을 맞이하기 위하여 나뭇잎들은 황엽이 지고 사람들은 가을 도배를 하고 새 옷을 꺼내 입는다. 허망히 떠나가는 한 해를 다시 보내며 괴로운 세월에 부대끼는 사람들, 그들이 지붕 위에 다사로운 가을 햇빛이 내리고 있다.
창문을 닫고 들어앉아 처마끝을 지나가는 바람 소리를 듣는다. 가을은 찬바람을 몰고 와 지상의 모든 것을 조락시키며 무한한 곳으로 떠나나 보다.